공급하셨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공급, 공급. 권세자가 공급해 주잖아요. 없는데 어떻게 공급해 줘? <laughs> 주님만이 공급하시네. 공급자, 나의 공급자, 나의 해결자, 나의 친구. 할렐루야. 나를 치료자, 나의 치료자죠. 나의 치료자, 나의 치료자. 오현주 사모님 나오셔서 특송해 주시고. 할렐루야. 주여, 예수 같은 진실한 친구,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할렐루야. 예수 같은 진실한 친구. 할렐루야. 이 세상엔 하나도 없네. 오 Jesus, Jesus. 내가 쓰러지저질 때에 나를 일으켜 주실 분 오직 예수는 내게 힘을 주시네. 할렐루야. 아멘. 손에 손잡고 저 나그네길 함께 동행하시네. 할렐루야. 이 어두운 세상 떠나 밝은 그 모양 우린 함께 살겠네. 할렐루야. 임마누엘. 진실한 친구 모시며 얼마나 좋아, 최고로 좋아. 그대 요구 채워주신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신다네. 저 먼 외로움의 길가에서 나의 영원한 친구야, 나의 위로자 되시네. 우리 인도하실 수 있는 그분의 전 우주의 권세자시라. 손에 손잡고 저 나그네길 항상 하시네. 할렐루야. 이 어두운 세상 떠나 맑은 그 본향 우린 함께 살겠네. 할렐루야. Jesus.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오 주여, 오 주여, 주여, 주여. 바울이 아버지, 우리 바울 선생이 주여 아버지, 그 살인자였던 그 사울이 주님의 영으로, 주님의 그 택하심으로, 주님의 영으로, 주님의 권능으로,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 안에서 그는 살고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 안에서 살고 있어. 나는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고 있어. 그분은 나의 구속자이시며, 그분은 나의 용서자이시며, 치료자이시며, 나의 아버지 인도자이시며, 나의 모든 공급자이시며, 나의 위로자 되시며, 나의 변호사 되시며, 선생이 되시며, 영원한 친구자가 되시는 그 예수, 하나님의 그 사랑의 아들 안에, 아버지는 사랑이시요 그 아들도 사랑이시라. 그 사랑 안에서, 그 사랑 안에서 난 살고 있어. 나는 그 사랑 안에서 살고 있어. 갈라디아 성도들아, 너희도 나처럼 살아다오. 나 주 안에서 살고 있어. 오 주님, 오 주님, 바울이 살았던 그 믿음, 그 신앙이 오늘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오늘 삶의 현주소가 되게 하옵소서. 나의 주소가 되게 하옵소서. 나의 정체성이 되게 하시고 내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바울이 품었던 그 믿음이 나의 믿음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 아버지 주께서, 오 하나님의 아들께서 못하실 일이 무엇이겠소? 그분이 가지신 것이 모든 것이요, 그분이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분, 창조주시오. 창조주 하나님 안에서 나는 살고 있어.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고 계시고 우리를 사랑하고 있어. 우리를 축복하시는, 우리를 축복하시는 Jesus. 주의 그 사랑 안에 있음을, 이 사랑 안에 있음을 놓치지 않게 하소서. 주님의 그 사랑, 그 주님의 놀라우신 사랑, 그 주님의 놀라우신 권세, 주님의 그 놀라우신 인도하심, 우리를 만들어 가신, 우리를 만들어 가신, 우리를 축복하신 오 주여, 우리를 사랑하심, 오 우리를 사랑하심, 오 나를 만들어 가시는 수고하시고 애쓰시는 주님, 주님께서 나를 만드시느라 얼마나 애쓰십니까? 주여, 우리의 믿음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믿음을 넣으시려고 얼마나 애를 쓰십니까? 오 살아계신 주여, 오 살아계신 주여, 주님, 주님과 하나 되길 원합니다. 바울 사도가 그 주님과 그 영과 함께 되어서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안에서 그 믿음으로 산다고 그분과 동행하였듯이, 주님과 동행하며 살았듯이, 호흡하였듯이, 주여 우리의 신앙생활도 우리의 삶의 시간 시간도 그렇게 되게 하옵소서. 주여, 영의 선택으로 충만되게 하소서. 육의 선택이 아니라 영의 선택으로 충만하여서 생명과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직 영이신 주님 안에만이 생명과 평안이 있습니다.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의 짧은 생각, 우리의 짧은 판단력, 명철은 주여 죄와 사망뿐입니다. 오직 육의 영의 생각만이 생명과 평안을 준다고 하셨습니다. 오 주여, 오 주여, 나의 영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시여, 지금 당신 안에서 당신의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판단되기를 원하고 명철이 떠오르고 계시가 내려오고 레마가 내 안에서 솟구치기를 원합니다. 그 믿음 주시옵소서. 바울이 아버지 세상을 이겼던 그 믿음, 바울이 이겨냈던 그 믿음, 바울의 그 믿음, 바울의 그 믿음, 그 믿음의 권능, 그 믿음의 축복, 그 믿음의 놀라운 파워, 믿음의 에너지, 믿음의 생명력, 바울이 가졌던 그 믿음의 생명력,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었던 그 믿음의 생명력, 저희의 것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가족들의 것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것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자녀들의 후손들의 것이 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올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길 원합니다. 이제는 내가 내 안에서 사는 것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산다. 그분이 공급자시요, 그분이 나의 기도의 응답자시요, 그분이 나의 돌파자이시며, 그분이 나의 반석이시며, 그분이 나의 전신갑주이시며, 그분이 나의 산성이시요, 그분이 나의 목자 되시오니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 감사 감사. 희락 거룩 평강이 넘치는 입술 되게 하옵소서. 넘치는 생각 되게 하옵소서. 넘치는 마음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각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골수를 축복하셔서 우리의 뉴런과 우리의 뇌를 축복하셔서 우리의 50조나 되는 세포들을 주관하는 우리의 중앙센터를 축복하여 주시고 생각을 축복하시고 판단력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 주여, 친구 되신 영원한 나의 친구 되신 아 주여, 오 주여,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당신의 은혜로 삽니다. 당신의 축복으로 살아갑니다. 할렐루야. 너희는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주께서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라고 했사오니 아버지, 그 뜻이 내 안에서 차고 넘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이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하셨으니 내 머릿속에서, 나의 뇌 속에서, 생각 속에서 차고 넘쳐서 나를 축복하게 하시고 장악하게 하시고 명령 내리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명령 내릴 때 생명과 평안과 파워와 에너지와 miracle이, 기적이 그곳에서 펼쳐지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Mighty name of Jesus Christ. Prayer, prayer, prayer. Name of prayer, prayer, prayer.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하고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듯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영광의 박수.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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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d bless all. Impartation. God bless you. Anointing. God bless all. God bless all. Thank you very much.